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방땡입니다. 오늘은 처리하기 애매하게 남은 감자를 활용하여 추운날 뜨끈하게 한 그릇 때리기 좋은 감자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리스타트. 먼저 다 먹고 집에 어중간하게 남아있는 감자를 준비해줍니다. 이 분 기준 주먹보다 살짝 작은 감자 세 알이면 충분합니다. 껍질은 다 제거된 상태에서 먹기 좋은 크기로 다 썰어줍니다. 이렇게 손 가는 대로 막 썰어주시면 됩니다. 추가로 감자만 먹기에 삼십 퍼센트 부족한 부분을 저렴한 찌개용 돼지고기 뒷다리살이나 앞다리살도 넉넉하게 사백에서 오백 그램 정도 준비해줍니다. 이제 팬에 썰어놓은 감자와 잘게 썰린 찌개용 돼지고기를 다 넣어주고 된장 한 스푼과 고추장 반 스푼, 그리고 진간장도 한 스푼 넣어주고 설탕 한 스푼, 시뻘건 고춧가루 한 스푼, 다진 마늘도 한 스푼 넣고 치킨 스톡은 반 스푼만 넣어줍니다. 이제 물을 종이컵 세 컵 부어주고
콸콸콸.
이대로 감자가 익을 때까지 한번 푹 끓여줍니다.
보글보글.
딱딱한 감자가 다 익었을 때쯤엔 돼지고기는 당연히 다 익게 될 겁니다. 그러고 감자를 계속 뒤적뒤적 거리게 되면 감자가 익으면서 으스러지게 되니 최대한 그대로 둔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어느정도 감자가 익었을 때쯤에 이대로 바로 먹어도 좋지만 당면사리, 우동사리, 라면사리, 불가사리 등 각종 사리를 추가하면 더욱 배 든든하게 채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자탕의 꽃이라고 불리는 깻잎도 대충 뜯어서 올려주고 술이 들깨까지 입맛에 맞게 뿌려주면 감자와 돼지고기 그라고 사리까지 들어있어 배 든든하게 채울 수 있는 한 끼 식사로도 좋고 쇠주를 무한정 들이킬 수 있는 안주로도 좋은 진짜 감자를 넉넉하게 넣어 만든 감자탕이 완성됩니다. 먼저 닭도리탕용으로 나온 토막난 닭을 일 킬로그램짜리로 가지고 옵니다. 그러고 팔팔 끓는 물에 넣어 닭을 잠시 데쳐줍니다. 닭을 한번 데쳐주는 것만으로도 잡내도 사라지고 불순물도 어느정도 제거가 됩니다. 닭은 겉에 핏기만 사라질 때까지 일, 이 분간 살짝만 데쳐주시면 됩니다.
보글보글.
불구스런 닭이 하얗게 변했으면 인자 물을 버려주고 깨끗하게 한번 헹궈주면 됩니다. 여기에 물을 종이컵 세 컵, 닭의 삼분의 이 정도 잠기게 부어줍니다.
콸콸콸.
그러고 흔히 된장국 끓일 때 쓰던 된장을 이렇게 듬뿍 크게 뜬 한 스푼 넣어주고 된장 친구 고추장은 이렇게 살짝 뜬 반 스푼만 넣어줍니다. 그러고 진간장 두 스푼과 맛의 밸런스를 잡아줄 설탕 한 스푼, 시뻘건 색감을 위해 고춧가루는 두 스푼, 다진 마늘은 한국인스러운 한 스푼 넣어줍니다. 그러고 나중에 나올 거지만 치킨 스톡을 삼분의 일 스푼 넣어줍니다. 이러고 넣은 양념장을 잘 섞어줍니다.
섞어 섞어.
이 상태에서 불은 중약불로 맞춰주고 십 분 정도 보글보글 끓여줍니다.
보글보글.
이때 뜨거운 물 위로 떠있는 닭들은 추울 수도 있으니 중간중간 따뜻한 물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저어주면서 서서히 끓여주시면 됩니다.
Under the sea.
처음에 닭의 삼분의 이 정도 잠길 때까지 넣었던 물의 양이 닭의 절반만 잠기도록 물이 쫄았으면 주먹보다 작은 감자 두 알은 대충 큼지막하게 썰어서 다 넣어주고, 만약 주먹보다 큰 감자가 있다면 한 알만 넣으시면 됩니다. 양파 반 개도 대충 썰어서 넣어주고 대파도 대충 큼지막하게 썰어서 넣어줍니다. 이러고 감자가 뜨끈한 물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닭고기 사이사이에 잡아놓고 익혀줍니다. 이렇게 보면 또 물이 차오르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이전에도 말했듯이 닭도리탕에 감자는 꼭 넣는 걸 추천드립니다. 감자를 넣게 되면 감자에서 전분기가 나와 더욱 진하고 걸쭉한 국물을 맛볼 수 있습니다. 이제 감자가 다 익을 때까지 중약불에서 은은하게 십 분간 더 익혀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진짜 밖에서 파는 맛을 느끼고 싶다면 아까 말씀드린 치킨 스톡을 삼분의 일 스푼 넣어줍니다. 이렇게만 먹어도 정말 정말 맛있는 닭도리탕이 되지만 여기에 깻잎을 대여섯 장 대충 짓뜯어서 흩뿌려주고 추가로 들깨가루를 입맛에 맞게 두세 스푼 넣어주면 술이 들깨, 깻잎과 들깨가루를 생략해도 되지만 넣게 되면 소주 다섯 병은 그냥 들어가는 감자 닭도리탕이 완성됩니다. 이건 정말 먹어보지 않고 상상할 수 없는 환상적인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막 이걸로 장사해도 망하지는 않는 맛입니다. 술을 술술 부르는 닭도리탕 한번 만들어 보이소. 먼저 재료 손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먹만한 감자 두 알을 준비해가 못생긴 모양이 나오도록 손 가는 대로 대충대충 썰어줍니다. 이때 크게 썰면 감자 익는 속도가 느리고 작게 썰면 감자가 빨리 익으니 원하는 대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휙! 추가로 양파 한 개도 준비해가 반 가르고 굵직하게 썰어줍니다. 휙! 마지막으로 이런 탑블레이드 버섯도 먹을 만큼 넉넉하게 준비해가 밑둥을 잘라주고 손질해줍니다. 휙! 인자 양념장을 만들어줍시다. 짭짤하게 진간장 한 스푼과 만능 굴소스 한 스푼, 그러고 깊은 맛을 더해줄 멸치액젓 한 스푼, 맛의 밸런스를 잡아줄 설탕 한 스푼과 빠지면 습한 다진 마늘 한 스푼, 시뻘건 색감을 위해 고춧가루 두 스푼도 넣고 후추통을 대여섯 번 흔들어가 후추를 막 뱉어내줍니다. 마지막으로 물 한 컵을 부어주고 잘 섞어주면 비법 조림 양념 육수가 완성됩니다.
섞어 섞어.
휙! 인자 팬에 감자와 양파를 한꺼번에 다 넣어줍니다. 양파는 익으면서 자연스러운 단맛을 내기 때문에 넉넉하게 넣어주면 맛이 좋습니다. 그러고 만들어둔 양념 육수도 남김없이 다 부어줍니다.
촤르르르르르.
인자 육수를 센 불에서 한번 끓여줍니다.
파이어.
물이 보글보글 끓어오르는 게 보이면 불을 약불로 내려주고 뚜껑 덮고 감자가 익을 때까지 푹 익혀줍니다.
보글보글.
중간중간에 뚜껑을 열어가 감자와 양파에 양념이 잘 섞이도록 뒤집어주고 추가로 젓가락으로 콕콕 찍어가 감자가 잘 익었는지 확인도 해줍니다. 막 감자가 쓱 하고 부드럽게 잘 들어가면 다 익은 겁니다. 이제 감자가 잘 익었으면 팽이버섯도 넉넉하게 올려주고 이게 막 양이 많아 보이지만 숨이 죽으면 얼마 안됩니다. 그러고 뚜껑 덮고 이, 삼 분간 익혀줍니다. 이라면 팽이치기 버섯이 숨 죽는 모습을 생생하게 볼 수 있을 겁니다. 팽이버섯도 숨이 죽었으면 뒤적뒤적 거려주면서 양념과 버섯도 잘 섞어줍니다.
섞어 섞어.
마지막으로 대파의 초록초록한 부분도 더해주고 막 청양고추를 올려주셔도 좋습니다. 통깨까지 골고루 뿌려주면 밥 위에 싹 얹어가 묵으면 좋은 버섯 감자조림이 간단하게 완성됩니다. 휙! 인자 한 숟갈 떠가 한 묵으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고기가 없어도 밥이 막 꿀떡꿀떡 잘 들어가는 간단한 밥도둑 한번 만들어 보이소. 먼저 본인이 좋아하는 냉동만두를 브랜드 상관없이 먹을 만큼 준비해줍니다. 휙! 이제 주먹보다 작은 감자 하나를 준비해가 이, 삼 밀리미터 두께가 나오도록 얇게 썰어줍니다. 오늘은 빠르고 간단하게 끓여야 하기 때문에 두껍지 않게 썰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고 더 작게 반으로 잘라주셔도 좋습니다. 휙! 이제 냄비에 물을 종이컵 세 컵 부어주고 따로 육수를 내지 않기 때문에 마법의 가루인 치킨스톡 반 스푼과 멸치액젓을 한 스푼 넣어줍니다.
콸콸콸.
이 두 가지만 넣어도 엄청난 맛을 내는 육수가 완성됩니다. 이제 물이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썰어둔 감자와 냉동만두를 넣어주고 감자와 만두가 익을 때까지만 끓여주시면 됩니다.
보글보글.
감자를 얇게 썰었기 때문에 만두가 익었을 때쯤에 감자도 다 익게 될 겁니다. 이제 계란 두 알을 톡톡 까서 잘 풀어준 다음 한 바퀴 싹 둘러줍니다.
휘리릭.
그리고 대파의 초록한 부분만 대충 썰어서 넉넉하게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후추도 살짝 뿌려주면 어떠한 반찬과도 조화가 잘 어울려지고 깔끔하고 맵지 않은 국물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간단하게 끓일 수 있는 만두 감자 계란국이 완성됩니다. 설거지 거리를 줄이기 위해 냄비채로 먹어도 좋지만 마 저는 썸네일을 위해 덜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인자 한 숟갈 뜨가 한 무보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만두를 먹으면서 육즙이 나아가 먹으면 먹을수록 더욱 완벽해지는 국물 요리 한번 드셔보이소. 먼저 오늘 필요한 재료로 삼겹살을 오백 그램 준비해줍니다. 인자 삼겹살을 먹기 좋은 크기로 숭덩숭덩 썰어주고 추가로 주먹만한 감자를 세 알 준비해줍니다.
숭덩 숭덩 숭덩.
사백에서 오백 그램 정도 됩니다. 그러고 감자도 먹기 좋은 크기로 손질해주시면 됩니다. 인자 팬에 삼겹살을 다 올려주고 골고루 잘 펼쳐줍니다. 그러고 앞뒤로 뒤집어주면서 진한 갈색빛이 띌 때까지 바짝 구워주시면 됩니다.
찌글찌글.
막 한 개를 찝어서 먹고 싶지만 참도록 하겠습니다. 삼겹살 겉면이 마이야르 반응이 잘 나왔으면 여기에 콜라를 종이컵 두 컵 부어줍니다.
콸콸콸.
콜라를 넣어주게 되면 돼지의 잡내도 잡힐 뿐더러 고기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먹음직스러운 색감도 띄게 해주고 양념의 맛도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마 네 마리의 토끼를 한꺼번에 잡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짭짤하게 진간장 세 스푼과 설탕 두 스푼, 일 퍼센트의 부족한 고기의 깊은 맛을 채워줄 치킨 스톡이나 소고기 다시다를 삼분의 일 스푼 넣어주고 손질해둔 감자를 다 올려줍니다. 추가로 이런 청양고추를 한두 개 준비해가 대충 썰어서 넣어주면 느끼한 맛도 잡아주게 됩니다.
다운.
인자 물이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중약불로 내려주고 뚜껑 덮고 감자가 익을 때까지 푹 끓여주시면 됩니다.
보글보글.
중간중간 뚜껑을 열어주고 물 위로 떠있는 감자를 물속으로 다 집어넣어주면서 골고루 익도록 섞어주면 더욱 좋습니다. 어, 감자가 다 익었을 때쯤에 다시 불세기로 올려가 남은 콜라를 자박자박하게 졸여주시면 됩니다. 이때 맛을 살짝 보고 간장과 설탕으로 달콤 짭짜리한 맛을 필요에 맞게 조절해주시면 됩니다. 마 저는 마 벽이 느껴집니다. 완벽! 마지막으로 참기름도 한 바퀴 싹 둘러주고 통깨도 넉넉하게 뿌려주면 달콤 짭짜리한 맛이 좋은 돼지 감자조림이 완성됩니다. 휙! 인자 한 개를 찝어가 한 먹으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달콤 짭짜리한 것이 밥을 안 먹고는 버틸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김치 한 점을 올려가 무보면 와, 막, 막 기가 막힙니다. 특별한 재료 없이 고급진 돼지 감자조림 한번 드셔보이소. 먼저 제 얼굴만한 작은 크기의 한입 감자를 먹을 만큼 넉넉하게 준비해줍니다. 분명 한입 감자를 주문했는데 사이즈가 좀 큰 것 같은 느낌이 겉에 묻어있는 흙은 깨끗하게 씻어준 뒤에 감자를 굴려가면서 일자로 막 칼집을 내줍니다. 이렇게 미리 칼집을 내주면 감자를 삶고 난 뒤에 껍질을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휙! 인자 감자가 잠길 때까지 물을 가득 부어주고 소금을 크게 한 스푼 넣어 감자에 미리 짭짤하게 간을 해줍니다.
콸콸콸.
그러고 감자를 푹 익혀주시면 됩니다. 이때 뚜껑을 덮어주면 팬 내부에 뜨거운 열기가 빠져나가지 않아 일 분 일 초라도 더 빨리 익힐 수 있으니 참고하이소. 어느 정도 끓여주다가 감자가 잘 익었는지 젓가락으로 쿡쿡 찔러 확인해보고 다 익었다면 빼주고 감자 껍질을 벗겨주시면 됩니다. 이때 감자에 미리 칼집을 냈기 때문에 옆으로 살포시 밀어가 잠금해제만 해줘도 껍질이 막 훌러덩 벗겨지는 신세계를 경험할 겁니다. 이때 감자가 무진장 뜨거우니 손가락 아야 주의하이소. 휙! 이제 다시 팬으로 돌아가 식용유를 세 스푼 가득 둘러주고 대파의 흰 부분만 준비해가 잘게 다져준 뒤 그대로 다 올려줍니다.
여기에 다진 마늘 반 스푼과 시뻘건 고춧가루 한 스푼, 그러고 소금을 한 꼬집만 뿌려준 뒤에 다같이 볶아주면서 맛있는 고추 파기름을 내줍니다.
짭짤. 볶아 볶아.
마 여기에 버터 같은 거 좀에만 넣어줘도 더 고급진 맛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잘 볶아진 기름 위로 삶은 감자도 올려주고 한 번 더 스리슬쩍 볶아준 뒤에 요리를 막 끝내도 되지만, 여기에 모짜르트 치즈도 넉넉하게 뿌려주고 한 번 더 치즈를 녹여주면 쭉쭉 늘어나는 치즈의 맛에 취한 감자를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후추나 파슬리 같은 거 살짝 뿌려주면 고추기름에 맛있게 볶아진 치즈 감자가 완성됩니다. 인자 한 숟갈 뜨가 한 모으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색다른 감자 요리를 먹고 싶다면 고추기름을 곁들인 치즈 감자 한번 드셔보이소.